폭발적인 연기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죠. 축하드립니다.
네, 멘트 짧게 하라고 하셔서 <laughs> 짧게 할게요. 제가 아까도 처음 시상이라는 걸 하려고 처음 무대에 섰었는데 제가 이런 무대에 잘 어울리는 성격이 아니에요. 굉장히 긴장하고 오늘도 청심환 먹고 왔고요. <laughs> 아, 이게 참 제가 받은 <laughs> 모르겠어요. 제 거라는 생각이 잘 안 드는 것 같아요. 음, 올해 에, 사실 사도라는 작품으로 이렇게 상을 받아서 송강호 선배님과 함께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서 있기도 하지만 또 다른 작품, 베테랑이라는 작품으로 어, 또 함께 올해, 올 한 해 동안 많은 관객분들이 사랑을 보내주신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음, 이걸 저는 항상 부끄럽거든요. 어, 행복하고 기쁘고 뭐 자랑스럽고 이런 순간보다 부끄럽고 민망하고 나서기 싫고 그런 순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항상 부끄러워하는 일로, 어, 거울 보고 매 순간 부끄러워하는 일로 성장하고 다그치고 또 성장하는 그런 인간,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수많은 분들, 제가 사랑하는 분들입니다. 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